네, 귀한 하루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우리 찬송가 365장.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달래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조금만 더 빨리 하겠습니다. 눈물 나며 근심한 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달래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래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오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21절 말씀부터 끝절 26절 말씀까지입니다. 사도행전 1장 21절 말씀부터 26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네, 좋은 아침입니다. 이렇게 반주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원자가 나오기를 바랬는데 또 이렇게 벌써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한 주간을 우리가 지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1장 21절을 보면, 자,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주 예수께서 <clears throat> 올려져 가신 날까지, 이렇게 세례로부터 올려져 가신 날까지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자, 성령이 비둘기처럼 임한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으로부터 예수님께서 하늘로 불려 올라간 승천까지의 일로 예수님의 이 땅에서의 사역이 마무리되고, 이제 그 나머지 사역은 이 땅에 남아있는 제자들, 그리고 그리스도인들, 그리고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그 직임이 전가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가롯 유다로 인한 결혼을 보충하기 위해서 한 명을 뽑기로 하고 그런 선택을 어떻게 하는지, 왜 그런 선택을 하는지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의문이지 않습니까? 왜 가롯 유다가 스스로 이제 생을 마감했는데 왜 그 자리를 뽑았을까요? 자, 한번 생각해 보면은 사도들은 나중에 거의 다 순교당합니다. 그렇죠? 순교당할 때 그 결혼을 어떻게 하죠? 아니요, 채우지 않습니다. 그냥 그대로 흘러가게 둡니다. 그런데 왜 유독 가롯 유다의 자리는 채웠을까요? 많은 학자들의 의견이 분분하지만 제가 말씀을 읽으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가롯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도의 직무, 그 자리를 이탈했기 때문입니다. 다른 분들은 순교했어도 그 직무를 이탈하지 않았어요. 그렇잖아요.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죽은 거고, 그 자리를 지켰기 때문에 순교한 거예요. 그런데 가롯 유다는 그 자리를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그 빈 자리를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으로 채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세상의 많은 일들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느낄 때가 많아요. 그런데 어찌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결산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은혜와 사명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 중에서 어떤 사람이 뽑혔냐? 자, 요셉. 별명이 많아요, 요셉. 별명이 많다는 것은 어쩌면 그가 사람들에게 되게 인기가 많은 사람이었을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사랑받았으니까. 그리고 맛디아. 자, 이 두 사람은 우리와 항상 함께 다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2 제자나 많은 제자들과 함께 그 무리들과 늘 함께, 예수님과 늘 함께 다녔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제자, 사도가 되기 위한 두 가지 조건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예수님과 함께 동행해야 하고요. 자, 두 번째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증인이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되어야지만 12 사도 안에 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사도행전 1장 22절 다시 한번 봉독하겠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네, 우리가 8절 하반절에 내 증인이 되리라, 이 말씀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예수님의 이 명령에 부합하는 내용이 오늘 이 22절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가롯 유다를 대신하여서 새롭게 사도의 일원이 될 사람의 사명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다녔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 그리고 어찌 보면 부활을 증언할 사람, 우리 지금 이 시대로 말하면 이 두 가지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전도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는 보통 교회 나오면 좋아, 교회 나오면 문제가 해결돼, 교회 나오면 자식 문제가 해결돼, 교회 나오면 병이 나, 교회 나오면 그 회사의 어려움을 하나님 해결하실 거야. 우리는 보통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을 놓고 볼 때 가장 중요한 전도는 예수님께서 너를 위해 죽으셨고 너를 위해 부활하셨다, 이렇게 말하는 게 가장 성경적이고 이게 역사하는 힘이 많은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인간적으로 말하면 이 사람의 마음이 감동하겠지, 하지만 실은 사람은 영적이거든요. 그래서 이 진리를 선포하면 영혼의 큰 울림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자, 24절 한번 보시죠. 자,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자, 그들이 뭐 하죠? 기도하죠. 자, 두 명을 놓고 뭘 하냐면 기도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 행간을 보면 원문상의 행간은, 자, 그들이 기도하는데 각자 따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들이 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기도했다는 의미예요. 그러니까 사람은 여럿이지만 그들의 기도는 동일하다는 거예요. 이 부분이 상당히 중요해요. 교회는요, 여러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잘못되면 각자 기도를 해요. 각자 원하는 대로 뭔가를 추구해요. 그런데 교회의 기도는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모든 사람이 합심해서 기도의 줄기를 하나로 올리는 것이 저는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자, 그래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도들은 주님의 뜻을 위해서 이 한 가지 일을 위해서만 기도하고 있다라고 오늘 본문은 이야기하고 있고, 그 뒤를 이어서 자, 뭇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자, 직역하면요, 주님, 당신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분입니다.
주님, 당신은 모든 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분입니다. 호칭이 두 번 반복돼요. 물론 우리는 번역하면서 호칭을 한 번만 넣었어요. 그런데 원문에 그 호칭을 두 번 넣은 거예요. 얼마나 간절한 거예요. 우리는 이 중복적인 호칭을 사용하는 이 부분을 통해서 가룟 유다를 대신할 사도를 뽑는 일에 있어서 이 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이 얼마나 간절하게 신중하게 하나님의 뜻을 물었는지. 다른 사람을 부르는 게 아니잖아요. 누구 다른 옆집에 물어본 것도 아니고 능력 있는 사람에게 물어본 것도 아니고 하나님께 주님, 주님, 하나님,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둘 중에 누가 당신의 뜻입니까? 여러분, 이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마 사도들도 다 이해관계가 있잖아요. 인생이니까. 친한 요셉일 수도 있고, 요셉이 더 인간적으로 성공한 사람일 수도 있고, 요셉이 더 사람들에게 많은 인기를 받은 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맛디아보다. 그런데 그들은 그런 모든 것들을 배제하고 하나님, 당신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누구인지 우리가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 광영중앙교회가 기도할 때 그렇게 해야 돼요. 어떤 것들을 결정하고 또 어떤 것들을 새롭게 시도할 때마다 하나님, 내 생각, 내 뜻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만 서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자, 여러분 25절 한번 보시죠. 자, 25절 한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자, 시작. 네, 이 봉사라는 단어가 디아코니아라는 뜻이에요. 디아코니아. 이건 어찌 보면은 정말 사람들을 잘 섬기는 거예요. 잘 섬기는 건데 자기의 곳간을 열어서 자기의 것을 가지고 섬기는 건데요. 이 디아코니아에서 deacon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deacon이 집사예요. 그래서 이 집사가 여기에서 나왔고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사도의 직무라고 이렇게 우리 성경에 표현했는데 이 직무가 좀 어려운데 이걸 그냥 쉽게 고치면 사도의 자리라는 곳이에요. 사도의 자리. 그리고 25절 끝에는 유다가 어디로 갔어요? 제 자리. 똑같은 단어예요. 헬라어에는 이 사도의 직무라는 직무와 유다가 제 자리로 갔다는 이 자리가 똑같은 단어를 썼어요. 자, 유다는 어떤 자리로 갔어요? 배신의 자리, 죽음의 자리, 스스로 목숨을 끊는 그런 자리로 갔어요. 그게 유다의 자리예요. 근데 유다의 자리는 원래 어떤 자리였어요? 사도의 자리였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이 우리가 진짜 있어야 될 자리를 지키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존 워너메이커라는 분의 이름을 들어보셨습니까? 1880년 후반에 사셨던 분이에요. 링컨과 동시에 살았던 분인데 이분을 한마디로 말하면 백화점의 왕이에요. 그러니까 백화점이라는 개념을 처음 도입했고 그리고 미국 전역에 백화점을 세운 분이에요. 그런데 이분을 더 유명하게 만든 것은 사업으로 성공해서 번 돈을 가지고 YMCA를 전 세계에 지어줬어요. 우리나라에 있는 종로에 있는 것도 이분이 지어준 거예요. 젊은이들을 위해서, 어려운 나라 젊은이들을 위해서 그들이 예수 안에서 복음 안에서 자랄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 자리를 마련해 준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분에게 유명한 것은 이분이 50살 때 대통령으로부터 체신부 장관 제의를 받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조건을 답니다. 제가 주일학교 교사로 봉직 중인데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다면 오케이. 이 일에 주일학교 교사에 지장이 있다면 나는 체신부 장관을 안 한다 그랬어요. 대통령이 허락합니다. 주일날은 어떤 일이 있어도 교사로 할 수 있도록 시간을 주겠다. 그래서 이분이 체신부 장관을 5년 해요. 그리고 평생 죽을 때까지 교사를 합니다. 나중에 기자가 물었어요. 왜 그런 선택을 했냐? 그러니까 그분이 하는 말이 체신부 장관은 임시직이지만 주일학교 교사는 하나님의 직무다. 네, 여러분, 실은 우리에게 그런 마음이 있어야 돼요. 자, 우리 26절 다 같이 읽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자, 시작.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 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자, 이제 12명이 채워졌습니다. 빈틈이 채워졌어요. 맛디아가 들어감으로 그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자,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사명의 자리고 부활을 증언하는 자리고 어찌 보면 영광의 자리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인간적인 시선으로 보면 가룟 유다가 비워놓은 그 자리는 출세의 자리도 누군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악이 다툼할 수 있는 그런 높은 자리도 아니었습니다. 어찌 보면 이 자리는 굉장한 용기가 필요하고 그리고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필요한 자리이고 그리고 어찌 보면 아주 위험한 자리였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모든 사도는 순교합니다. 요한만 천수를 누립니다. 물론 그도 밧모섬 채석장에서 마지막까지 고된 노동에 시달리지만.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를 한번 한 주간을 마무리하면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진정 지켜야 할 자리가 무엇인지. 오늘 그 자리에 하나님께서는 맛디아를 선택하시고 그 자리에 맛디아를 옮겨 놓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았고 사도들의 지지를 받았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리 광영중앙교회의 모든 하나님이 허락하신 직무의 모든 사람이 각자의 자리를 잘 지켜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분들이, 그런 직무를 지키는 분들이, 자리를 지키는 분들이, 아니요, 진짜 제 자리를 지키는 분들이 계실 때 그 교회는 흥왕할 줄로 믿습니다. 저도 목사로서 제 자리를 잘 지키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로서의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자리를 잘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은혜와 사랑이 풍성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함께 모여 새벽을 깨우며 예배케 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자리, 그 자리를 소중하게 여길 수 있도록, 그 자리를 존중할 수 있도록, 그 자리가 우리 주님께로부터 기인한 자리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보혜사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 임재하심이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자리를 아름답게, 귀하게, 담대하게 지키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와 그분들의 자녀손과 선교지와 선교사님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광고 하나 드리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은 주여 부르시고 통성 기도할 때 혹시 안수 받으실 분들은 강단으로 나오시면 제가 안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주 금요일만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은 나라와 열방을 위해서, 세계 선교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 이슬람권이나 공산권, 힌두교 이런 권에서 지금도 예수를 전하고 예수를 믿다가 한 해에 순교 당하는 사람들이 여러분 수만 명입니다. 2024년에도. 그래서 우리는 정말 예수 다닐 때 누가 우리를 막아요? 그런데 그들은 성경이 있으면 총살당하고 그런 모임에 참여하면 모든 가족이 연좌제에 걸려가지고 끌려가서 수용소에 갇힙니다. 여러분, 오늘 이 나라와 열방과 세계 선교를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전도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와 또 그 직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을 달라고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세계와 열방 가운데 흩어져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있습니다. 특별히 위험한 지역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신원을 보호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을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기를 원합니다. 위험에서 구출하여 주시고 그들의 자녀와 가족들과 교우들과 선교지에 있는 모든 인원들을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기를 원합니다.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 외롭지 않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병마로 아버지 하나님 시달리고 넘어지지 않도록, 자녀들이 비뚤어지고 망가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가 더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물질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정말 중보함으로 하늘의 능력이 그 땅 가운데 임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또 우리 성도들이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합심하여 드리는 이 기도를 하나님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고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주여 역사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시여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시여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시여 책임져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광영중앙교회에서 파송한 선교사님들, 우리가 후원하는 협력교회들, 선교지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날마다 돌아봐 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심방하여 주시고 방문하여 주시고 그 선교사님들의 외로움을, 분투를, 그 기도를 아버지 하나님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가 서로 교통하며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책임져 주시옵소서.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도와주십시오. 주여 함께하여 주십시오. 주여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부터 이제 어렵고 병상에 있거나 정말 힘든 가정들을 심방하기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하나님 오늘 만나는 권사님 가정들, 또 육신의 아픔으로 쓰러져 있는 가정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심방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공급하여 주시고 치유의 영을 부어주시고 그들의 영이 소성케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